안녕하세요. 한서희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서희 변호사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제 조금씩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감기도 조심하시고 봄 날씨에 또 즐거운 시간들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내용은요, 요즘 들어서 조금 대중적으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그에 비교한 CBDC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뭘까요? 가치 안정화 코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가상자산 또는 디지털 자산, 코인의 가장 큰 특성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가격 변동성이 되게 크다는 게 좀 한 가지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원래 비트코인이 처음에 나왔을 때 결제 수단으로 쓰자고 나온 거잖아요. 어떤 가치가 변동하지 않는 미국 달러에 비교해서 이제 비트코인이 나온 거였는데, 이제 달러가 계속해서 약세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는 걸 만들어서 우리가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새로운 화폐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그 화폐는 발행 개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치가 희석되지 않는다라는 게 사실 비트코인 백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거를 실제로 결제하는 데 쓰려고 보니까 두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게 있냐면 비트코인이 전송돼서 실제 결제에 이르는 효과를 발생시키기까지 좀 너무 느리다. transaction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거. 하나는 비트코인 자체가 가격이 너무 널뛰게 한다는 거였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때문에 사실 비트코인이 현실 세계에서 결제 수단으로 활용되기는 어렵다라는 결론이 대다수의 국가 내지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관된 결론이 내려졌어요. 그러면 완전히 이 코인이라는 게 결제 수단으로서 활용이 불가능하냐라고 하는 의문을 누군가 던졌겠죠. 아니, 나는 1달러와 동등한 가치를 갖는 또 다른 코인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이제 처음 나온 게 뭐였냐면 달러 pegging 코인이었어요. 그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고, 그 대표적인 사례가 USDT, US 테더라고 하는 그런 가상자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게 됐죠. 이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 중앙은행이나 어떤 곳에서 이 가치를 보장해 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 어떤 식의 구조가 되냐면, 이제 만약에 내가 1달러 어치를 산다고 하면 그 1달러 어치만큼의 현금이 발행자가 보관하는 은행에 존재한다라는 이제 믿음을 가지고 이 달러에 해당하는 코인을 보통 사용을 하고요. 근데 이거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보통 스테이블 코인은 세 가지 유형 내지는 또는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이제 법정 화폐와 1대1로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또 하나는 알고리즘형이라고 해서 그냥 기술적인 테크닉에 의해서 1달러 가치가 계속해서 유지되게 만드는 그런 코인, 그리고 또 하나는 자산준거형이라고 해서 이제 반드시 법정화폐랑 연동되는 건 아니지만 금이든 뭐든 이렇게 어떤 특정한 가치를 확실하게 갖고 있는 가상자산의 가치에 연동되는 코인, 이렇게 이제 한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크게는 두 가지인 거죠. 실물로 담보되는 거 한 가지, 실물로 담보되지 않는 알고리즘형, 이렇게 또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알고리즘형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뭐 과거에도 문제가 한번 생겼었죠. 테라루나 얘기를 했을 때 그때 나온 게 바로 알고리즘형 스테이블 코인이었고요. 우리가 법정화폐형 스테이블 코인이 훨씬 더 요즘엔 많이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그게 US 테더나 USDC라고 하는 이제 서클사에서 발행한 또 다른 이제 가상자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럼 CBDC는 뭘까요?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라고 하는 거고요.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전자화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BDC가 실제 지금 이용되고 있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디지털 위안화가 토큰 형태로 발행돼서 이용이 되고 있고요. 이런 CBDC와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에서도 POC라고 해서 사용 테스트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게 예금 토큰 형태로 발행이 된 사례가 있고, 그 이후에 실제 우리 개인들이 개인 지갑에다가 CBDC를 딱 넣어서 그거를 가지고 결제를 하면 결제가 되는 그런 테스트를 실생활에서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얘도 토큰이고 스테이블 코인도 토큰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가상자산에 비해서는 스테이블 코인의 변동성이 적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보다 조금 더 가격 변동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환율이 뭐 1,400원에서 1,500원이 된다 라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 가격은 어쩔 때는 1,400원에서 1,500원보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갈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가격과 이제 연동해서 조금 움직이는 측면이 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을 보통 지금까지는 많이 활용을 어디서 했냐면은 해외에 있는 가상자산 거래소나 DeFi라고 하는 그런 곳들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 또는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가상자산을 같이 연동해서 어떤 풀에 집어넣고 또 다른 수익을 얻는 이런 DeFi라는 서비스 구조가 있었고, 또는 파생상품 시장에 뭐 증거금으로 넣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좀 복잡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이런 이제 알트코인들 가격이 내려갈 때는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수요 공급 법칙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더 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환율보다 가격 변동성이 조금 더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이 조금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이제 우리 전통 금융에서의 달러 가치하고 완벽하게 일치하는 건 아니다. 조금 다른 측면이 있다. 한 가지고요. 두 번째로는 화폐는 중앙은행에서 발행을 하지만 이거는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게 아닙니다. 민간에서 발행된 것들이고요. 민간 기업이 자기가 이제 어떤 자산을 이제 보관하면서 그 가치에 상응하는 만큼 코인을 발행해서 유통시키는 그런 구조입니다. 세 번째로는 전통 금융시장에서의 달러는 강제 통용력이라고 해서 내가 미국에 산다. 미국에서 미국의 법정화폐인 US 달러를 제시를 하면 반드시 결제가 되겠죠. 우리나라에서 내가 원화를 지폐 형태든 원화의 형태든 가지고 결제를 하면 반드시 그 화폐를 받아주게 돼 있습니다. 그게 강제 통용력이라고 하는 건데 스테이블 코인은 그런 강제 통용력은 없습니다. 제가 100달러를 갚아야 되는데 100달러만큼의 USDT 줄게 라고 하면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달러가 좋고 우리는 달러로 거래를 했으니까 USDT는 받지 않겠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이게 강제 통용력이 없기 때문이죠. 민간에서 발행된 달러에 pegging된 가상자산일 뿐인 거지, 이게 그렇다고 해서 달러를 완전히 대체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달러랑 동일한 효과를 갖는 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는 우선은 발행한 회사나 알고리즘 그 자체에 대한 신뢰도에 따라서 상대방이 받을지 말지를 충분히 결정할 수 있고, 또 양 당사자 간의 합의에 따라서 받을지 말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나 결제 방식이 기존 금융하고 조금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비자 마스터 신용카드를 쓰는 사람이라고 하면 비자 마스터 그 가맹점에 가서 내가 비자 마스터 카드를 제시를 하고 내 결제 내역이 비자 마스터 망에 전송이 되겠죠. 스테이블 코인을 100달러 어치를 보냈어요. 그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전자지갑으로 보내겠죠. 전자지갑으로 보내는 행위는 저와 창호님 사이에 전송 행위로 그치는 것이고, 제가 이 100 USDT를 창호님께 보냈다고 해서 발행사인 테더사가 그거를 그 정보 그 자체를, 그러니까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전한 것은 확인할 수 있겠지만 제가 창호님께 보냈다는 그 사실 자체를 확인하기는 어렵거든요. 확인은 할 수 있더라도 그 정보가 반드시 테더에게 가는 건 아니라는 점, 이런 점이 조금 다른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은행이나 아니면 어떤 신용카드 회사에 연결이 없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훨씬 더 신속하고 빠르겠죠. 그냥 우리 둘이 합의만 끝나면 바로 전송하고, 그 전송할 때 전송 수수료만 소진이 되면 별 문제 없이 전송이 가능해요. 근데 제가 미국에 있는 누군가한테 돈을 보내려고 하면 미국에 있는 그 사람의 은행 계좌로 돈을 보낸다고 하고 은행에 가서 직접 이제 송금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좀 수일이 걸리겠죠. 외국이니까 스위프트망을 통해서 가는 것도 있고, 또 외국환 거래다 보니까 외국환 거래법상 뭐 신고 의무가 발생한다든지 이럴 때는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들이 생기고 상당한 금액의 외환 송금 수수료도 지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전통 금융보다 훨씬 더 좀 간편하기도 하고 비용도 저렴한 구조가 생기게 되겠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이제 수요가 많이 늘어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digital currency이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원화, 지폐나 동전을 그대로 전자지갑에 넣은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전자지갑에 넣었기 때문에 굉장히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 전자지갑에서 어딘가로 결제를 했다. 그러면 이 정보는 어디에서 어디로 갈까요? 내가 전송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중앙은행에 고지가 될 거고, 중앙은행에서 시중은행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존의 복잡한 지급결제 절차와 유사하게 제가 전송하고자 하는 상대방에게 지급이 되겠죠. 지금 현금의 구조는 어떠하냐면요. 제가 신한은행 계좌를 가지고 있어요. 신한은행에서 제 월급이 들어와요. 그러면 신한은행의 그 현금은 기본적으로는 한국은행과의 거래를 통해서 받은 거거든요. 그러면 한국은행에서 받은 돈을 신한은행이 저한테 줘요. 그러면 신한은행은 제 계좌로 얼마가 들어갔는지는 알지만 한국은행은 사실 직접 몰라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이런 시중은행들 사이에서의 거래 내역은 다 확인이 되고, 하지만 한국은행이 내 거래 정보를 다 갖고 있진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검찰이나 경찰에서 만약에 제 뭐 몇 달치 거래 내역이나 입금 내역을 제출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그 정보를 저에게 얘기해서 제가 한국 신한은행에 요청해서 제공해야 되지만 국가기관이 내 정보를 전부 갖고 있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CBDC가 된다고 생각하면 이거는 아주 가정인데, 제가 신한은행에 우선 정보를 주고 전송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정보가 또는 중앙은행에 바로 가는 구조도 가능하고, 아니면 신한은행이나 이런 작은 시중은행을 거치지 않고 그냥 중앙은행에서 자기들이 다 가지고 있는 원화를 가지고 한서희라는 사람 지갑에 전송을 해주는 구조도 가능하겠죠. 둘 다 가능하겠죠, 사실. 근데 더 간단한 건 사실 한국은행에서 직접 저에게 보내는 구조가 더 간단하겠죠. CBDC가 되면은 조금 다른 점은 지금 현금이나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거래가 투명해지는 장점이 있고, 대신 프라이버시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많이 제기될 가능성도 있다, 이런 거죠. COVID 같을 때 이제 지원금을 받았어요. 근데 원래는 그 COVID 지원금을 받으면 소상공인을 위해서 쓰라는 것도 있었고 그렇잖아요. 근데 소상공인을 위해서 쓰지 않고 다른 데 쓴다든지, 또는 아예 현금을 받아가지고 바우처 형태로 나오면 소상공인에게만 결제가 되겠지만 현금으로 인출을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우리가 원래 목적했던 바에다 쓰지 않고 뭐 30만 원을 인출해서 주식을 사는데 쓸 수도 있고 금을 사는데 쓸 수도 있고, 그 용도는 여러 가지로 달라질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CBDC를 발행하고 그걸 사용하게 된다고 가정해보자고요. 그러면 내 개인 지갑에는 꼬리표가 붙어 있는 거예요. 얘는 COVID 돈이고 COVID 돈은 어디에만 쓸 수 있어. 그러면 그걸 뽑아가지고 뭐 다른 데다 쓴다는 컨셉 자체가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내 개인 지갑에서 그러면 전송을 할 수 있는 곳은 원래 정해진 프로그래밍이 된 그곳에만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이런 돈들 가지고 뭐 깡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했었는데, 상품권 깡, 대표적으로 상품권 가지고 우리가 현금으로 바꿔가지고 상품권으로는 물건을 사야 되는데 현금으로 이렇게 교환해주는 이런 행위를 상품권 깡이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면 구두 상품권 같은 게 이제 많이 악용이 됐었는데, 구두 상품권을 가지고 구두를 사는데 써야 되는데 구두 상품권 뭐 만장 발행해가지고 10억 원어치 물품 대금인데 내가 반퉁 쳐줄 테니까 현금으로 줄게 해가지고 뭐 5억에다가 교환을 하고 이거를 뭐 싸게 팔고 뭐 현금으로 교환하는 걸 깡이라고 해요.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금지하는 행위들인데, 만약에 CBDC가 생겨나면 이런 행위들을 방지할 수 있다, 보조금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는 건 금지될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서 활용되면 시장이 더 투명해질 수 있고 정책의 목적이 달성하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이 주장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이게 적용이 돼서 실시가 되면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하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하고 CBDC의 비교였거든요. 스테이블 코인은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 시키겠다고 하고 있죠. 이것과 CBDC는 금지하겠다고 동시에 말을 했어요. 트럼프 행정부에선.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각국 중앙정부에서 활용될 CBDC 그 대신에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주겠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중앙은행 차원에서 이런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것보다는 국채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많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게 더 우리나라 경제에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럼 미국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 되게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대부분 어떻게 분석을 하고 있냐면요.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의 내용을, 이 눈이 자꾸 간지럽네요. 요즘 알러지 때문에. 안녕하세요. 한서희 변호사입니다.